하겠습니다. 예. 예. 아, 권영길 이십팔 회 우리 권영길 에, 동문이 추천됐는데, 우리 권영길 동문은 이번 그 우리 체육대회도 많은 스폰을 해줘가지고 체육대회를 훌륭하게 이렇게 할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 뭐 권영길 우리 동문은 뭐 감사로서 뭐 그 이상으로서도 아무 부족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어, 다른 분 추천인이 없으면 그러면 어, 그렇게 통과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십팔 회 권영길 동문 이렇게 해서 감사 두 분 한 걸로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은 제사 호에 의한 회칙 개정이 있겠습니다. 회칙 개정에 대해서는 아, 이유진 동문께서 제안 설명해 주겠습니다.
기계과 회칙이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페이지에 정리해 놓았습니다. 정리해 놓았는데, 에, 지금 동문 조직을 하기 위해서 쭉 보면은 다른 것들은 다 저 이상 없이들, 에, 진행이 됐고요. 제십 조에 임원 임기가 있습니다. 에, 임원 임기는 이 년으로 하되 연임할 수 있다는데 이 연-, 에, 연임을 일 년으로 한다 이렇게 되거든요. 요게 그대로 의결해 주실 건지 그게 한 건이 있고요. 에, 사 조 사 항 이십 페이지에 사 조 사 항에 보시면 모교 발전에 기여하는 각종 활동 지원을 각종 지원 사업으로 변경하는 안, 이 두 번째입니다. 그 다음 팔 조 일 항입니다. 팔 조 일 항에 보면 회원이 탈퇴하고자 할 때는 탈퇴서를 제출함으로써 탈퇴할 수 있다 그랬는데, 영등포 공고를 졸업한 이상 탈퇴를 하거나 할 수는 없기 때문에 동창회는 탈퇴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으므로 요 팔 조 일 항을 삭제하자는 의견이 들어와 있습니다. 네, 그래서 하나씩 이제 마무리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사 조 사항부터 하겠습니다. 사 조 사항, 모교 발전에 기여하는 각종 활동 지원은 각종 지원 사업으로 에, 변경하는데 찬성하시는지,
네.
다음 팔 조 일 항을 삭제하시는데 또 동의해 주시는지.
네.
여기 네, 동의하겠습니다. 지금 그 개정안 주신 대로 제사 조 사업과 팔 조 사업, 팔 조, 팔 조하고 십 조의 세 가지의 어떤 개정 사항을 권한대로 통과할 것을 동의합니다.
아, 저희 세 가지 재정, 어, 개정안에 대해서 어, 윤인혜 어, 전 회장님께서 어, 제청해 주셨습니다. 동의하십니까? 네, 동의하심으로 통과됐음을 선포합니다. 아, 다음은 제육 의안입니다. 임원진 결성인데요. 저 임원진 결성은 어, 지금 아까도 그 이십칠 회 얘기가 있듯이 아직 그 십오 년도 각 회수, 각 회수 기수별 그 총회가 끝나지 않, 않았기 때문에 아직 그 각, 어, 기수별, 어, 회장이나 총무가 선임이 안 됐습니다. 그래서 임원진 구성은, 어, 이천십육 년도, 어, 다 우리 기수별 받아가지고 그렇게 구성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 집행부에 일임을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동의하시나요? 네, 감사합니다. 아, 제칠 호 의안 기타 안건 토의겠습니다. 저희 그 동문회, 기계과 동문회 발전을 위해서, 아, 안건이나 토의 있으시면은, 아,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뭐 기타, 어, 안건이나 토의사항이 없으시면은 다음 사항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이번 행사 이거를 저 해보다 보니까 제일 어려운 게 통장이 기계과 동문회 명의로 개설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이 통장이 다 운영이 되고, 사무국장을 맡은 사람한테는 현금, 어, 인출카드죠. 카드를 해줘서 그 카드를 사용하면 회장과 감사한테 문자가 오는 그런 시스템으로 하기를 좀, 어, 제안을 드립니다. 자꾸 이걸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문제가 많으니까 가능하면, 에, 자금 관리를 좀 더 투명하고, 에, 서로서로, 에, 견제할 수 있는 제도를 보완했으면 합니다.
동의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에, 아마 새, 어, 임원진에서는 제일 먼저 통장을 개설해 주시면 지금 남아있는 자금을 그쪽으로, 에, 이, 어, 이, 이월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이천십이 년부터 십오 년까지 사 년 동안 회장으로, 에, 계셨던 이상우 회장님의 이임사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십이 년에 받아가지고 우리 이임의 회장님한테 받아가지고 이천십이 년에 참 용기 있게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사실 중간에 오면서 십삼 년, 십사 년을 흐지부지 됐습니다. 그분 대단하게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매년 보면은 이 기수 내려오면서 보편적으로 한 삼백만 원 정도가 이 기금이 늘어갔는데 제때 사 년을 해보면서도 거꾸로 삼백만 원이 줄었습니다. 이렇게 저렇게 지금 메꿔 놔봤지만은 금액이 많이 줄은 거를 다시 한번 우리 동무님 선배 동무님한테 이 말씀을 드립니다. 이분 많이 용서해 주십시오. 제가 부족해서 이런저런 모양으로 진짜 많이 한 이천만 원 이상을 만들어 놨어야 되는데 못 만들어서 참으로 죄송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제가 다시 한번 이천십오 년도 체육대회 때 기계과 체육대회를 조금 성황대, 성황리에 좀 하자고 이 이유진 동무님한테 부탁을 드렸고, 이번에 이천십오 년으로 제가 임기를 마치면서, 어, 새로운 이천십육 년 차기현 부회장한테 많은 협조를 구했습니다. 이런저런 부분을 좀 맡아서 이천십육 년도에는 좀 더, 좀 더 나은 또 우리 선배님들이나 후배님들을 더욱더 보필할 수 있는 우리 영동 기계과가 되게끔 해달라고 부탁을 드렸습니다. 네, 부족하나마 이천십오 년은 여태까지 못해오던 체육대회를, 기계과 총체육대회를 그나마 성대히 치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 모든 공로가 우리 이우진 동문님을 통해서 진짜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우리 여기 계신 이우진 동문님 박수 한 번만 주십시오. 이천십오 년 하고 싶은 것도 많았었고 이렇게 했는데, 아, 제 부도덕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 부분이 제대로 안 돼서 이렇게 조금 쓸쓸히 영예롭지 못하게 지금 물러나게 됐습니다. 그분 다시 한번 고개 숙여 사과의 말씀드리겠습니다. 뭐 다른 인사 말씀 드릴 거 없습니다. 이제 이 마무리 다 짓고 어 이제 우선 어 음식도 좀 드시고 이렇게 하시는 걸로 하고 다시 이천십육 년도 우리 신임회장의 신임사를 한번 들어봐야겠죠. 자, 한번 나오셔서 신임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십육 년도 어, 신임 어, 회장을 맡은 차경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우선 이천십오 년도 우리 기계과 총동문회 총회 및 송년회에 참석해 주신 동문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 영화를 보면 주연하고 조연이 있는데 여기 계신 동문님들이 주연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리고 집행부는 조연이라고 생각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아, 여기 계신 우리 동문님들이 안 계시면 집행부도 필요 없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특히 우리 그 칠 회 대선배님 되시는 우리 그 최창식 우리 동문 선배님께서 이런 총동문회 틀을 만들어줘서 이렇게 우리 동문회가 발전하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또 칠 회 우리 다들 아시겠지만 우리 이정일 고모님께서 우리 연기 골프를 결성을 해서 우리 동문회에 저 큰 기둥을 만들어놔서 우리 동문회가 이렇게 좀 잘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여기 계신 분들이 모두 주연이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우리 전 회장님들, 우리 십팔 회 김강철 어, 전 회장님이 안 나오셨지만 우리 또 그렇게 확장, 회원 확장하고 하는데 열심히 큰 틀 만들어줬다고 생각합니다. 또 오늘 열심히 정말 사회를 보고 계시는 우리 이유진 동문님, 아, 어려울 때마다 우리 그 동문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 전 회장님들의 뜻을 따라서 이천십육 년도 우리 기계과 총동문회가 일치월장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제 신임 회장님이 나오셨던 결에 이제부터 일을 좀 해야지 들어가실 수는 없고, 이어서 이제 했던 감사패 증정이 있겠습니다. 예, 먼저 감사패입니다. 이상우 회장님 나와주시죠. 예, 감사패 회장 아, 성명 이상우 귀하께서는 영등포공업고등학교 총동문, 아, 기계과 총동문회장을 사 년간 역임하면서 탁월한 리더십으로 동문 상호 간의 단합과 동문의 발전을 위해 헌신하여 주셨기에 동문 일동은 그 고마움을 담아 이 패를 이천십오 년 십이월 십구일 영등포공업고등학교 기계과 동문회 일동. 예, 부상은 개별로 또 이렇게 우리 차기현 동문님께서 준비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뭐죠? 공로패인가요? 예. 예? 아, 공로상이요?
제가 읽어주세요. 제가 대신 읽겠습니다. 공로상 성명 이유진. 귀하께서는 영등포공업고등학교 총동문회원으로서 동문상원의 단합과 동문의 발전을 위해 헌신하였기에 그 공을 기리고자 동문 일동은 그 고마움을 담아 이 상을 드립니다. 이천십오 년 십이월 십구일 영등포공업고등학교 기계과 총동문회 회장 차기. 이준 선생님께서는 이제 상패보다 상을 원하셔가지고 시상금 대신 드렸습니다.
자, 예, 이번에 공로패 사십칠 회 홍세원 동문입니다. 네, 나와주시죠. 귀하께서는 영등포공업고등학교 기계과 총동문회 회원으로 새롭고 참신한 아이디어 및 밴드 등을 활용하여 동문회 발전을 위해 홍보에 큰 역할을 하셨기에 그 공을 기리고자 동문 일동은 그 고마움을 담아 이 패에 새겨드립니다. 이천십오 년 이월 십구일 영등포공고밴드장 기계과 동문회장 이상우. 예, 이제 마지막으로 교가제창이 있습니다. 전부 일어나 주시죠. 여기 우리 칠 회 선배님들한테는 죄송합니다. 원래 교가가 일에서부터 십칠 회까지 교가는 다른 교가였고요. 지금 나온 건 이제 최용찬, 어, 교-, 돌아가신 교장 선생님이 새로 만드신 그런 교가입니다. 예, 여기 나오는 걸 보시고 같이 불러주시면 좋겠습니다.
또 뭐라 그래?
지금 어려워.
아니, 자, 자. 아니, 왜 동해물로 가요? 사업을 하라니까. <laughs> 예, 다 한번 보여주려고 그러나 봅니다. 영웅의 정신은 아니, 잘 가다 이 마지막 이게 앉아주세요. 이 마이크도 안 되고 왜 이래? 아, 아, 이제 이어서 예, 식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식사를 하시기 전에 이제 여기 식사를 가셔오면서 이십구 회 동문들이 영을 위해서 준비했답니다. 예, 이십구 회 정종덕 동문이 예, 그 성, 노래 성악이고요. 그 다음에 연주는 김창욱 동문이 해주겠습니다. 자, 무대 꾸며주시죠. 가서 음식 식사들 가져오시죠. 자, 식사들 가져오시면서 예, 하시죠.